하나님 말씀 이사야 53장, 이사야 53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034쪽 이사야 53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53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1034쪽입니다. 우리 조금 긴 말씀이지만 함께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어제 좀 나라의 큰 일이 또 벌어졌어요. 그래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탄핵소추안이 가결이 되면서 이제 헌법재판소로 그 대통령의 거취 문제가 넘어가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귀한 나라가 되어야 하잖아요. 네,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이거든요. 믿으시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특정 정당이 이끌어가는 나라가 아니고요. 또 어떤 누군가 지도자가 누가 됐든지 그 사람이 이끌어가는 그런 나라를 우리가 원하는 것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가 지도자가 되든지 간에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내용인가, 영적으로 깨어서 그거를 영적으로 잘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정말 미사여구로 좋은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어떤 나라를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를 꿈꾸고 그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힘쓰고 애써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로마의 통치자가 누가 됐든지 간에 그 나라를 바라보지 말아라. 그리고 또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어떤 제사장들이나 그 사람들이 나라를 이끌어갈 때에도 그 사람들 바라보지 말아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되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른 누군가 바라보지 마십시오. 그게 윤 씨가 됐든 이 씨가 됐든 누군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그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대림절 세 번째 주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읽은 말씀 이사야 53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은요, 이사야 52장 13절부터 쭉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죠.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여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상해왔던 메시아, 구원자의 모습, 이게 너무 다른 거예요. 여태까지 우리가 생각해왔던 메시아는 강한 힘을 가지고 이 땅의 그 백성들을 인도해가는 모세와 같은, 다윗과 같은 뭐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사야가 말씀하시는 그런 구원자의 모습, 메시아의 모습이 너무나 다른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종을 보내시는데 이 종이 다른 사람들의 고난을 대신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는 고난받는 그런 모습이 아닌데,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구원자가 아닌데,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의 고난을 대신해서 짊어지실 분이시다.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는 그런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혼란이 오는 거죠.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구원자라고 하면 삼손처럼 힘이 세서 우리를 괴롭히는 무리들을 전부 몰아낼 수 있거나, 다윗처럼 왕의 모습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지도력으로 군대를 일으켜서 이방 민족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이런 모습이 당연한 것인데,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가 그런 능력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고난을 대신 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가지 너무나 잘 아시는 이야기일 텐데요. 한 가지 이야기를 소개해 드립니다. 옛날에 스위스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스위스에서 그 관광버스를 운전하시는 기사분이 있으셨어요. 어느 날 사람들을 태우고 알프스 산맥 근처를 이렇게 운전해서 가는데요. 이 관광버스 기사는 집도 그 근처고 이 일을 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눈 감고도 이렇게 운전해서 그 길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떤 내리막길에서 갑자기 차가 빨라지는 겁니다. 브레이크를 밟았는데도 차가 멈추지 않는 거예요. 속도가 줄어들지 않아요. 브레이크가 고장이 난 거죠. 그때 갑자기 어떤 아이가 차 앞에 딱 나타났습니다.
이 운전자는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만 했어요. 이 아이를 치고 차에 타고 있는 승객들을 구할 것인가, 아니면 이 아이를 살리고 승객들 또는 자신이 다칠 것인가. 결국 관광버스 기사는 승객을 선택하고 아이를 치고 한참을 달려서 오르막길에 들어서서 간신히 속력을 멈추고 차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차가 서자마자 이 운전기사가 버스에서 내려서 어린아이를 향해서 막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린아이를 끌어안고 막 울기 시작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있던 승객들은 그 운전기사가 자신들을 위해서 이 아이를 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알게 됐죠. 그리고 그 버스기사를 위로하는 겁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아이가 누구였어요? 이 운전기사의 아들이었던 거예요. 보십시오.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누가 희생되었습니까? 희생이 없이 버스에 탔던 사람들을 구해낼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야기예요. 오늘 말씀을 나누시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사역을 감당하셨는가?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에 대해 좀 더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마음에 새기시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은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하나님이 보낸 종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셨고 질고를 당하도록 하셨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 종이 상해야 되고 질고를 받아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본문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왕의 모습으로 힘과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섬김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를 좀 살펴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의 나라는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여러분, 대통령이 되고 뭐 당 대표가 되고 뭐 이런 분들이 왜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합니까? 내가 힘을 가지려고, 내가 통치하려고 이런 것 아니에요? 여러분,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던 게 통치를 위한 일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는 내가 통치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힘을 갖는 게 아니에요. 내가 먼저 낮아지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런 나라를 원하시고 오히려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지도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담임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가 돼서 교회 이제 내가 대표니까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걸 원하실까요? 그게 아니잖아요. 담임 목사로서 성도들을 섬기고 성도들을 살피고 내 양이 어디 다치지는 않았나, 마음이 상하지는 않았나 돌아보고 살피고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자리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라는 그런 나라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는 그런 공동체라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서로가 높아지려고 하면 도대체 일은 누가 합니까? 서로 낮아지려고 하고 서로 섬기려고 하고 그때의 우리의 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분배가 되어지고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는 생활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 이해가 가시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사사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날 때마다 하나님은 힘으로 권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어요. 정말 능력이 있는 사람을 세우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내용은 그런데 좀 더 깊이 살펴보면요. 첫 번째 사사 누구였습니까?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은요, 종이었어요. 종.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왼손잡이였다라고 하잖아요. 왼손잡이. 두 번째 사사 에훗. 왼손잡이는요, 여러분, 부정한 사람이에요. 왜 왼손잡이입니까? 그때 당시에는 오른손을 써야만 했는데 왼손을 썼다는 것은요, 오른손이 불구였다든지 오른손이 쓸 수 없는 상태여서 왼손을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온전치 못했던 사람이라고요. 내용을 깊이 살펴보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군사를 일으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버리셨던 것 아닙니까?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순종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건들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에 물들어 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었고 하나님의 사랑은 끊임이 없었지만 그 사랑의 역사를 깨닫고 하나님의 품에 머물렀던 사람, 그 사람들은 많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국 가장 낮은 자리로 나아가시기로 결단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사사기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기 위해서 다른 민족들을 사용하셨던 것들이, 그런 내용들이 나오지만 이제는 다른 민족까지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 방편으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들 속으로 들어오셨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악한 본성을 깨뜨리고자 세상의 모든 죄악과 고난을 짊어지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물은, 여러분, 물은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흘러내려오거든요. 낮은 곳에서 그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그런 물은 없습니다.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요. 바다가 모든 물줄기를 끌어안을 수 있는 것은 바다가 이 세상의 가장 낮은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질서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모든 사람들을 끌어안기 위해서 가장 낮은 자리로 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은 우리가 낮은 자리로 나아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고난받고 희생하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시켜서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자원하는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낮은 자리에서 한 영혼을 품으시고 섬기심으로 예수님의 길을 따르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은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하나님의 사랑의 사역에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열매를 맺는 것이다.
본문 10절 중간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어 그의 날은 길 것이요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까지 내려오는 한 가지 풍습이 있는데요. 그것은 자신의 죄를 짐승에게 덮어 씌우고 자기를 대신해서 그 짐승을 잡는 거예요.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지금도 이 풍습을 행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윤택한 사람들은 송아지나 새끼 양을 잡고요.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잡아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요. 제물로. 이것을 속죄제라고 하는데요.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알고 있으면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고, 자기가 살면서 내가 인지하지 못한 죄들을 위해서 제물을 드리는데 그것을 속건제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죄를 위해서 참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속건제사를 드리는데요. 그 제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다라는 거죠. 하나님, 이 백성들이 자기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죄를 위해서 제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온 나의 몸을 받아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게 십자가예요. 더 이상 소나 양, 염소, 비둘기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제물이 되어주셔서 모든 죄를 끊어버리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속건제물로 드려지게 되면 구원의 열매가 맺어지고 예수님의 날이 길어진다라는 거죠. 비슷한 말씀이 요한복음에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면서 자신의 최후가 어떤 모습일지를 이미 알고 계셨어요. 씨앗은 땅에 뿌려져서 싹을 틔워야 하는 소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싹을 틔우려면 씨앗은요, 땅에 썩어져야 되는 거예요. 껍질이 깨져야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양분을 어린 싹으로 보내서 뿌리를 내려야 하는 거죠. 싹을 틔우면서 씨앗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씨앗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씨앗이 죽는 것은 아니죠. 싹을 틔우고 잘 자랐을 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많은 다른 씨앗들로 부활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이고 질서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썩어져서 죽으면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의 희생으로 수많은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열매가 맺혀지고 세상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뒤덮이는 역사를 계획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역시 예수님의 열매이고 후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한 알의 씨앗이 되시고 많은 열매를 맺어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요, 섬김의 손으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것이다. 섬김의 손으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10절 후반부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랬습니다. 그의 손으로, 그의 손으로. 여러분, 여태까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의 본질에 대해 나누었는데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할지 이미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낮은 자리로 오셨어요. 그것이 바로 섬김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사랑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 열매 맺게 되고 그 열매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완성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구원됨으로 하나님의 뜻이 완성된다는 거죠. 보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으로 끝나는 것이었다면 정말 하나님의 뜻이 실패한 것은 아닐까? 이런 의문이 생겼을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시작된 거죠. 예수님을 통해 끝난 게 아니고 예수님을 통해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는 다 도망갔지만 부활하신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그들의 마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그들이 목숨을 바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 복음의 능력이 로마를 전복시키고 이 세상을 변화시켰던 것 아닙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를 통해서 또 우리를 통해 맺혀지는 새로운 사랑의 열매를 통해서 완성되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의 손으로 말미암아, 그의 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여러분, 그의 손은 그럼 누구의 손이에요? 우리의 손이에요. 우리의 손.
여러분, 외국에서 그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주제로 찍은 영화들을 보면요, 크리스마스에는 용서하고 이해하고 특별한 사랑이 이루어지는 일들이 나타나는 것들을 우리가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흔한 주제 아닙니까? 그리고 사람들은 이러한 용서, 이해, 사랑의 사건들을 기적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냥 뭐 갑자기 뭐 어려움을 겪고 있던 집에 막 그 돈뭉치가 생겨나고, 소외되어 있던 사람들에게 그 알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뭡니까? 그런 선한 행동들을 하면서 오늘은 크리스마스잖아요. 뭐 이런 영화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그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보다 사람들 간의 관계 속에서 더 큰 감동을 느끼는지도 몰라요. 물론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피부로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럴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죄 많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기적임을 저는 믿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내 옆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만들어 주셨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섬기심으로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고자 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섬기신 것처럼 우리의 이웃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해야 한다는 사실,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섬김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큰 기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이웃을 향해서 이 섬김을 실천하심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되었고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고 완성되어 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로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구원의 사역에 끝까지 동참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기억하셔서 우리가 낮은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 섬김의 사역, 사랑의 사역을 통해 열매와 새로운 씨앗의 희망을 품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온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섬김의 사역과 사랑의 사역으로 뒤덮이는 하나님의 뜻을 완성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시작된 이 거룩한 사역이 누구의 손을 통해서요? 우리의 손을 통해서, 그의 손을 통해서 성취하리로다. 여러분, 그 말씀 믿으시고 그 거룩한 여정에 동참하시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